안녕하세요, 오통TV입니다. 요즘 잘 나가는 연예인 중에 한 사람이죠. 악동 뮤지션의 이찬혁 씨가 이번에 홍대에 있는 47억짜리 건물을 매수했다고 합니다. 이 소식을 듣고서 이찬혁 씨의 부동산 투자 사례를 보고서 시청자 여러분들하고 공유할 부분이 있을 것 같아서 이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악동 뮤지션 이찬혁 홍대 4층짜리 건물 47억에 샀다라는 제목의 한 기사가 있습니다. 가수 악동 뮤지션의 멤버 이찬혁이 서울 홍대 인근 4층 건물을 47억 5천만 원에 매입한 것으로 알려졌다. 마포구 서교동에 위치하며 이찬혁은 대출 30억을 끼고 47억 5천만 원에 매입했다. 평당 5천만 원대로 주변 시세에 비해 저렴하다는 평을 받고 있다라는 기사입니다. 실제로 이 기사를 보고서 부동산 투자자 관점에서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분석을 해봤습니다. 앞서 이 보도자료를 보고서 이찬혁 씨의 그 부동산 스타일, 투자 스타일은 어떤지, 어디에 있는 물건을 샀는지 좀 궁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확인을 해보니까 홍대 입구역 8번 출구에서 약 300m 거리에 있고 도보 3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거리가 홍대 걷고 싶은 거리의 이면도로에 위치해 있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여기 보면은 조금 용도 지역으로 보면 상업지역이 아닌 이면도로에 좀 위치해 있어서 그렇게 좀 빼어난 데는 아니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젊은이들이 많이 찾는, 선호하는 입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장사가 잘 되는 거죠. 이런 장사가 잘 되는 쪽에 있는 건물들은 아무래도 수요도 많고 손님들이 많이 찾아오니까요. 그래서 입지로만 본다면은 타 상권에 비해서 훨씬 더 좋은 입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건물 외관을 조금 살펴봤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지하 1층에 지상 4층짜리 건물이고요. 이게 준공이 1989년 말에 됐습니다. 벌써 30년이 지난 상태인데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좀 건물이 좀 특이하게 생겼죠. 눈길을 좀 끌 수 있는 건물이고요. 2016년에 리모델링을 했습니다. 앞서서 기사에 의하면은 평당 5천만 원에 매수한 것으로 나타났는데, 실제로 거래가 분석을 해보니까 이 주위가 최근에 거래된 것들이 뭐 더 비싼 것도 있지만은 보통 평당 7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뭐 이 위치에 따라서 최소 7천만 원에 거래가 됐고, 일부는 뭐 5천만 원에 된 것도 있지만은 평당 5천만 원에 샀다면 좀 저렴하지 않은가 하는 생각입니다. 얼른 기사를 보고서 전체적으로 파악을 해봤습니다. 실제로 뭐 건축물 관리대장하고 등기부등본도 떼봐서 제가 분석을 해봤습니다. 위치는 마포 서교동에 위치해 있고요. 홍대 입구역 8번 출구에서 300m 거리에 있고요. 대지는 약 95평입니다. 개별 공시지가가 평당 2천만 원으로 전체 토탈은 19억짜리입니다. 연면적은 168평이고 건축물의 규모가 지하 1층에 지상 4층짜리 건물입니다. 용도지역으로 보면 제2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 이 홍대 쪽 상권이 상업지역도 일부 있지만은 많은 곳이 일반 주거지역으로 형성된 곳이 많이 있습니다. 건축물의 용도는 용도에 맞게 근린생활 시설이 들어가 있고요. 지금 입점해 있는 업종으로 보면 1층에 카페가 들어가 있습니다. 뭐 2층에는 술집이 있고요. 아무래도 젊은이들이 많이 유동인구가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업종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매매가는 47억 5천이고요. 대출을 35억 받아서 실투자는 약 12억이고 투자 수익률이 약 4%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여기서 같이 좀 시청자분들하고 같이 공유를 좀 했으면 하는 게 뭐냐면, 일반 투자자들은 시세도 좀 많이 나오기를 원하고 또 더불어서 나중에 시세 차익도 봐야 된다, 막연한 좀 기대치를 좀 갖고 계세요. 그런데 제가 이 기사를 보고서 이찬혁 씨의 부동산 투자 스타일을 보고서 아, 일반인들하고 좀 남다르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 건물이 실은 코너 건물도 아닙니다. 건물과 건물 사이에 낀 도로 조건도 실은 그렇게 썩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개별 재건축을 할 수가 없는 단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2016년에 전주인이 리모델링을 다 했습니다. 그래서 뭐 새로 뭐 입점을 또 시켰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좀 수익률을 좀 높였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이게 매매가가 47억인데 대출이 35억입니다. 퍼센트로 보더라도 70%대가 됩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감정가가 높다라는 거죠. 실제로 뭐 거래되는 것보다도 감정가가 높기 때문에 대출도 많이 나온 상태고요. 그래서 실투자를 굉장히 줄인 상태입니다. 이런 건물이라면 참 일반 투자자 입장에서도 또 좀 욕심이 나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매력적인 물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대출이 너무 많다 라고 하실 수도 물론 있습니다. 하지만 임대가 잘 되고 임대 수익이 고정적으로 나온다면 대출 이자는 충분히 커버하고도 남기 때문에 이런 물건이 실은 수요가 많이 있습니다. 일명 꼬마 빌딩인 거죠. 꼬마 빌딩 하면은 지금 이 매매가 48억짜리인데 실투자는 12억입니다. 또 어떤 분들은 또 그런 얘기도 하세요. 어우, 뭐, 매매가 47억이면 그럼 50 잡고, 나는 그럴 돈이 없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바로 이런 케이스를 통해서도 간접적으로 배우는 겁니다. 아, 매매가가 뭐 50억짜리지만 대출 받으면 안 되는데, 하지만 투자 수익률이 임대료가 그만큼 받쳐주니까 적절한 대출은 부동산 투자에서 활용을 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기사를 보고서 이 물건을 분석한 결과 이찬혁 씨가 아직은 젊은 나이죠. 26살이니까요. 그런데 부동산 투자하는 패턴을 보면 앞으로 좀 부동산 투자의 감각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물건은 일반인들이 사기에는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은 이런 판단력을 가지고, 그러니까 이 물건은 시세를 바라보고 하는 게 아니라 철저하게 수익형 부동산이 월세 수익만 생각하고서 접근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직은 젊은 나이지만 앞으로 더 많은 부동산에 또 투자할 수 있는 센스를 갖고 있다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찬혁 씨가 이 물건을 산 거에 대해서는 저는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이찬혁 씨 부동산 매수건으로 해서 좀 시청자분들하고 공유할 부분이 있을 것 같아서 긴 시간 동안 말씀을 드렸는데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제 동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